염소들. 오, 바뀌었다. 이렇게? 오.
다음 장에 필요하시면 구입하세요. 저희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네네. 염소 기자재 필요하신 분들 저희가 현장에서 다음 장에 팝니다.
기자재?
네네.
다음 장에 판다고?
네네. 다음에 옵니다. 오늘은 함양에 가서 물건이.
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5분 뒤에 염소 1차 경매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는 그네. 염소 사러 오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언제 왔어?
<laughs> 좀 전에, 좀 전에.
경매에 나왔어?
<clears throat> 어.
아, 그러니까 지금.
뿔이 너무 많이 컸어.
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염소 1차 경매를 잠시 후 1분 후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길어, 머리카락. <laughs> 귀여워.
은진이 형님 오셨네?
아빠!
저거 보면은 200만 뛴다는 거 아니야.
어. 그렇지. 이거 지금 이거? 앞에 거?
저거 지금 200만 원. 지금 우리 쳐다보고 있는
어, 그래. 더 뒤에 있는 애가 200만 원이야.
뒤에 있는 애가 170만 원.
203만 원?
아, 203천 원.
203천 원? 어.
2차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염소 2차 경매는 약 5분 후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염소 2차 경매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염소 2차 경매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염소 43kg입니다. 43kg. 66번 순염소 43kg입니다. 72만원. 72만원. 43kg입니다. 72만원. 순염소 72만원 안 계신가요? 70만원. 70만원. 순염소 43kg. 70만원. 68만원. 순염소 43kg 68만원. 안 계신가요?
네.
순염소 50kg 56만원 안 계신가요? 96. 94만원. 94. 안 계신가요? 92만원. 92만원. 안 계신가요? 계속해요? 순염소 50kg 90만원입니다. 90. 90. 안 계신가요? 88. 한 번 더요? 한 번 더. 마지막입니다. 86만원. 86만원. 안 계신가요? 순염소 50kg 86. 한 번 더. 84만원. 84만원 안 계신가요? 순염소 50kg 84만원. 82만원. 82만원. 순염소 50kg입니다. 80만원. 80만원 결제했습니다. 80만원. 80만원에 낙찰됐습니다.
암염소 58kg입니다. 암염소 58kg. 100만원. 100. 암염소 58kg 100만원 계신가요? 98만원. 98만원. 96만원. 96 안 계신가요? 암염소 58kg 94만원. 94만원에 낙찰됐습니다.
장홍진 540.
다음은 74번 암염소 51kg입니다. 74번 암염소 51kg 87만원.
몇 킬로죠?
51kg 87만원. 암염소 87만원 계신가요? 87만원, 87만원에 낙찰됐습니다.
이제 실기만 하면 되잖아.
이제 직원들한테 실어주라고 안 갖고 가는 거야.
응.
주인들이 원래 가져가는데.
귀여워.